추워. 추워. 어? 사탕이다. 아, 뭐였지? 어? 뭐야? 얘들아, 나도 좀 먹자. 응? 야, 올라가자. 빨리 올라가. 빨리 올라가. 너! 응? 약 올리자. 야, 돌격! 야, 응? 너 왜 이렇게 느린 보야? 저리 꺼지시지. 아이씨. 야, 이건 눈폭탄이다. 야, 눈총이다. 야, 어서 좋은 말 할 때 사탕 내놓으시지. 응, 싫은데. 으이씨, 안 되겠지. 안 되겠다. 이야, 그렇지. 가자. 야, 어떡하지? 올라온대? 어? 어, 그래. 저걸로. 야, 잘 가라. 어, 옥수수네? 엉엉엉. 꼴 좋다, 얘들. 어, 이거 뭐야? 어, 맛있어. 역시 옥수수지. 응? 옥수수지, 이건 당연히 맛있는 게 옥수수. 응? 야! 와!